안녕하세요. 엄마tv 구독자 여러분, 김선생입니다. 자, 오늘은 김선생의 Q&A 답변 영상을 촬영하려고 하는데요. 우리 회원님들이 크게 세 가지 주제로 질문을 해주셨어요. 첫 번째, 김선생에 관한 질문. 두 번째, 운동에 관한 질문. 세 번째, 다이어트 식단에 관한 질문인데요. 김선생이 이 세 가지를 카테고리를 나눠서 영상을 하나하나 순차적으로 업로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김선생에 관한 질문에 대해 답변 드리려고 김선생이 이렇게 질문을 하나하나 다 출력해왔어요. 정말 착하죠? 자, 그럼 본격적으로 Q&A 답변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이 큐! 자, 먼저 공통적으로 많이 나온 질문들부터 답변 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 질문은 김선생님 직업은 뭐예요? 김선생은 현재 트레이너 일을 하고 있고요. 오전에는 고척체육센터에서 일하고 있고 오후에는 계산국민체육센터에서 일하고 있는데, 이제 오후 일은 정리하고 조금 더 유튜브 활동에 집중하려고 해서 8월부터는 이제 오후 일은 정리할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로 김선생님 몇 살이에요? 김선생은 빠른 90년생이에요. 빠른 90년생. 자, 김선생님 결혼은 했어요? 여자친구는 있어요? 자, 이 두 가지 질문이 생각보다 많이 나왔는데요. 김선생 아직 결혼 못했어요. 그리고 여자친구도 현재 없습니다. 자, 김선생님 거주지는 어디예요? 그리고 가족관계는 어떻게 되세요? 김선생의 거주지는 부천시고요. 가족관계는 아빠, 엄마, 형, 그리고 김선생은 막내입니다. 막내. 자, 다음으로 핫초코 회원님, 영상 마지막에 조그맣게 나오는 흑백사진, 그거 김쌤인가요? 네, 김쌤이 이제 다이어트해서 프로필 사진 찍을 때 찍었던 사진입니다. 자, 닉네임 모로아진님, 몸무게 몇 킬로인가요? 인바디 궁금해요. 김쌤 몸무게는 원래 저번 주까지만 해도 한 77kg 나갔었는데 최근에 조금 스트레스 받고 해서 한 75kg까지 떨어졌어요. 그래서 근데 보통 평균에 한 75에서 77까지 왔다 갔다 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인바디 같은 경우는 김쌤은 한 1년에 한 번 잴까 말까? 그리고 인바디나 이제 체중보다는 거울 앞에서 내 몸의 변화를 많이 느끼는 편이에요. 이제 몸의 갈라짐 정도나 복근이 뭐 다 보이진 않아도 어느 정도 선명도에 의해서 내가 지금 체지방이 어느 정도 꼈구나 아니면 빠졌구나를 판단하고 있습니다. K3 매니아님, 유튜브 언제 시작하셨나요? 김선생은 2018년 3월 5일에 시작했고요. 근데 그때 처음 시작할 때는 뭐 카메라 만질 줄도 모르고 지금도 잘 모르지만, 그리고 영상 편집하는 법도 아예 몰라서 뭐 장비 구입하고 영상 편집 배우고 이렇게 하느라 영상 처음 올린 거 한 4월 넘어가서 올렸을 거예요. 자, 다음으로 비와 당신의 이야기 5763 회원님, NG 영상을 말미에 넣어주시는 것도 재밌지 않을까요? 그래서 이번 마미손 영상에 NG 영상 바로 추가했습니다.
와우.
자, 다음으로 우리 11세 7세 철권님, 김쌤 커피 드시나요? 김쌤 아메리카노는 하루에 기본 한 2잔에서 많이 피곤할 때 한 3잔 정도 먹는 것 같아요. 제가 오전에 5시에 일어나서 3시 퇴근하고 오후에 또 뭐 6시까지 출근해서 밤 9시까지 일하다 보니까 너무 피곤해서 한 아메리카노는 기본 두세 잔 먹고, 이제 운전하기 전에 너무 피곤하면 어쩔 수 없이 불가피하게 믹스커피 한 잔씩은 섭취하고 있습니다. 콜라는요? 닭가슴살만 드시는 거 아닌가요? 김선생은 지금 다이어트 기간이 아니라서 닭가슴살은 먹긴 먹지만 뭐 다른 밥, 반찬도 그냥 편하게 다 먹고 있고요. 콜라 같은 경우는 거의 웬만해서 먹지 않지만 또 뭐 치킨 먹고 이럴 때는 먹게 되는 것 같아요. 통닭은 일주일에 몇 번 먹냐면 통닭은 일주일에 한 번은 꼭 먹습니다. 김선생의 소울푸드예요, 소울. 그리고 간헐적 단식을 하시나요? 김선생은 간헐적 단식이나 이런 것들은 시도하지 않고 이렇게도 먹어보고 저렇게도 먹어보고 하면서 이렇게 먹으니까 살이 빠지네, 이렇게 먹으니까 찌네 하면서 나만의 약간 식단의 그 스타일을 찾아가는 스타일이에요. 자, 소박한 꼬마 회원님, 해보신 다이어트 방법, 식단 중에 제일 효과가 좋았던 건 뭐였어요? 이건 식단관리법에서 공개하도록 할게요. 자, 앞으로의 활동 방향은 어떻게 되세요? 김선생의 활동 방향은 이제 투잡을 그만두면서 이번 연도에 구독자 10만 명을 모으는 게 김선생의 가장 큰 꿈이고, 그리고 나아가서는 이제 뭐 네이버 카페나 인스타그램 등을 통해서 좀 더 많은 분들께 엄마TV를 알려서 연예인처럼 되는 게 김선생 활동 방향 꿈이에요, 꿈. 자, 구독자 애칭 정하실 예정 있으신가요? 이건 정말 좋은 질문 같아요. 엄마TV 구독자분들 애칭을 정하자 했는데 아직까지 좋은 아이디어가 떠오르지 않아서 정하지 못하고 있어요. 근데 이건 구독자분들 중에 정말 좋은 아이디어 있어서 추천해줘서 이제 채택되시면 김선생이 뭐 외식 상품권 같은 거 쏘겠습니다. 그리고 방송 찍으면서 제일 기억 남는 건 뭐예요? 방송 찍으면서 제일 기억에 남는 건 처음 영상 찍기 시작할 때 편집하는 법을 몰라서 이제 새벽 6시부터 오후 3시까지 일하고, 그리고 또 저녁에 인천에 가서 또 9시에 끝나고 바로 건대까지 또 차 타고 가요. 친한 동생한테 이제 막 10시 반에 가서 편집하는 거 좀 조금 알려달라고 해서 배워와서 혼자 막 영상 편집해보고, 그리고 일이 늦게 끝나니까 이제 밤에 뭐 촬영을 한 10시 반에 시작하면 막 새벽 한두 시에 끝나요. 그리고 이제 혼자 집 걸어갈 때 그때 좀 많이 기억이 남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그 힘든 기억도 있는데 영상 딱 업로드했는데 갑자기 조회수가 막 올라온다 그러면은 다 잊혀져. 굉장히 <laughs> 단순해가지고 기분 좋고 그냥 그런 것들 다 잊혀지는 것 같아요.
그리고 어디서 동작 아이디어를 얻으세요? 김쌤은 이제 어디서 많이 얻냐면, 이제 우리 회원님들이 많이 빼고 싶어하는 부분들이 있잖아요. 뭐 안녕살이라던가 뱃살이라던가 허벅지살이라던가 그런 것들을 움직여 보면서 동작을 창조하고, 이제 거기에 이름을 많이 김선생이 좀 재밌게 붙이는 것 같아요. 가끔 내가 이름 붙여놓고 이게 무슨 동작인지 까먹을 때도 있어요, 김선생도. 기타의 여왕 채연님, 언제부터 운동 시작하셨나요? 김쌤은 군대 제대하고부터 운동 시작했던 것 같아요. 근데 그때는 뭐 운동에 관한 지식도 부족하고 막 저도 굶으면서 다이어트하고 이래서 한 요요현상도 10번 넘게 겪어봤던 것 같아요. 여왕회원님, 투잡이신 것 같은데 뭘까요? 그게 궁금해요. 그래야 영상이 좀 늦어져도 구독자분들이 이해해 줄 것 같아요. 김쌤 아까 말했듯이 투잡, 오전에 이제 고척체육센터, 그리고 오후에는 인천 계산체육센터에서 일하고, 이제 유튜브까지 하다 보니까 거의 3잡이죠. 그렇게 하다 보니까 너무 힘들어서 영상 속도가 잘 안 나서 이제 오후 일은 8월부터는 정리하기로 했습니다. 이제 우리 회원님들과 더 많이 소통할 거예요. 자, 건춘자 회원님, 옆에 가면 쓰신 분 누구예요? 옆에 가면 쓰신 분은 제 친구예요, 친구. 닉네임은 찰스고, 간혹가다 찰스가 뚱뚱하다고 이거 살 안 빠지냐고 물어보시는 분도 있는데, 찰스는 운동하는 친구는 아니고요. 영상 찍을 때마다 이제 제가 혼자 찍고 힘들어하고 제 외로움을 좀 많이 타가지고 같이 와서 한 번씩 도와주는 정말 고마운 친구입니다. 자, 김뚠뚠이 회원님, 하루 일상 운동 어떻게 하시는지 궁금해요. 뭘 드시고 얼마나 운동하시는지. 김쌤은 오전에 웨이트 1시간, 오후에 웨이트 1시간 정도, 거의 그래서 하루에 한 1시간 40분에서 2시간 정도는 운동하고요. 유산소는 이제 엄마tv 연습할 때, 그리고 촬영할 때만 하는 편이고, 그리고 뭘 먹는 거는 지금은 닭은 하루에 한 400g에서 600g은 먹고, 많이 먹을 때 한 800g까지 먹고요. 그리고 다른 거는 그냥 일반식으로 뭐 먹고 싶은 거 다 먹고 있습니다. 사야 회원님, 어디에서 일하세요? 아까 말한 그 고척 스카이돔에 있는 고척체육센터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자, 루빙이라고 회원님, 운동 영상 올리는데 힘드시지 않나요? 어떻게 힘들지 않겠어요? 뭐 몸도 힘들고 뭐 조회수 잘 안 나오면 마음도 힘들고 한데, 이제 댓글에 좋다고 남겨주시는 분들, 그리고 영상 올릴 때마다 매번 댓글 남겨주시는 회원님들, 그리고 우리 회원님들 한 번씩 다이어트 성공했다고 댓글 남겨주실 때마다 그 뿌듯함 때문에 힘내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맨날 노력하다 보면 언젠간 김쌤이 더 유명해지는 날이 오겠죠? 좋게 좋게 생각하면서 하고 있습니다. 찰스는 요즘 왜 안 나오나요? 자, 찰스 찾는 분들이 많은데 찰스 이번에 차를 사가지고 돌아다니느라 정신이 없습니다. 집에 나갔어요. 최대한 빨리 빠른 시일 내에 한 번 더 잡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이어트 영상을 찍게 된 이유는 김쌤이 다이어트 실패를 많이 해봤기 때문에 우리 회원님들한테 좀 더 올바르고 빠르진 않아도 좀 더 건강하게 살 뺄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고 싶어서 다이어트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세 명이서 할 때 다 다른 사람인가요? 아니면 같은 사람인가요? 이거는 다 김쌤이요. 여기서 먼저 촬영하고 그 다음에 테이프 끊고 테이프래. 다시 여기서 한번 촬영하고 그 다음에 영상 끊고 중간에 그 다음에 여기서 찍고 또 여기서 찍어서 총 3번 찍어서 영상 편집으로 합쳐내는 거예요. 자, 이주리 회원님 백댄서 경력도 있으세요? 김쌤 백댄서 경력 없어요. 제 친구들은 저한테 맨날 몸치냐고 다 티난다고 뭐라 해요. 그래서 저는 우리 회원님들이 잘 못 따라해도 저 보면서 힘냈으면 좋겠어요. 쟤도 하는데 나도 하겠지 하면서 우리 함께 몸을 움직이면서 더 신나게 먼저 움직이기 시작하면 살은 무조건 빠지거든요. 그래서 너무 완벽하지 않으려고 해도 될 것 같아요. 자, 김진아 회원님, 김쌤은 어떤 음식을 제일 좋아하시나요? 아까 말했듯이 김쌤의 가장 큰 소울푸드는 치킨입니다. 치킨. 그리고 김쌤은 치킨을 정말 좋아해요. 정말. 자, 김나연 회원님, 김쌤 부모님과 같이 지내시나요? 아들 같아서요. 김쌤은 지금 부모님과 현재 함께 살고 있습니다. 제 집 갚는 게 꿈이에요, 꿈. 자, 새벽날개 회원님, 영상을 찍고 편집하는 시간 얼마나 걸리세요? 이건 좀 슬픈 얘기인데 영상 찍는데 한 2시간에서 길게 4시간, 그리고 이제 편집하는 데는 거의 10시간에서 한 15시간, 20시간은 걸리는 것 같고, 함께 하시는 분들은 어떤 분들인지 가끔 뭐 찰스나 이번에 그 강목 마미손이 도와준 게 끝이고, 이제 음악 찾고 영상 안무 짜고 연습하고 촬영하고 편집하고 다 혼자 합니다. 좀 더 유명해지면 뭐 같이 하는 크루가 생기겠죠. 영상 찍기 전 얼마나 연습하시나요? 보통 한 2주에서 길게 3주 정도. 안무가 잘 생각이 나지 않거나 몸이 너무 피곤하면 한 3주까지도 걸리는 것 같아요. 김연아 회원님, 운동을 시작하게 된 계기, 질리지 않고 운동할 수 있는 방법 알려주세요. 김쌤이 운동 시작한 계기는요, 고등학교 때, 뭐 중학교 때도 마찬가지고 애들은 다 말랐는데 막 저는 통통하고 뚱뚱했단 말이에요. 그냥 애들은 막 여자친구 있는데 난 없어. 그리고 뭐 나는 여자애들이 물론 뭐 쳐다보지도 않았죠. 그리고 친구들하고 옷 사러 가면 애들은 막 다 사는데 난 못 사. 사이즈 먼저 막 골라야 되고 이랬어요. 그래서 막 옷 입어도 핏도 안 예쁜 거야. 그게 너무 속상해서 이 악물고 살을 빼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내 몸이 변하니까 운동도 질리지 않더라고요. 왜? 지금 이 힘든 시간을 이겨내고 나면 분명히 내 몸은 더 이뻐질 걸 아니까 그때부터 운동도 자연스럽게 질리지 않았던 것 같아요. 김쌤이 좀 더 노력해서 더 즐거운 영상 많이 만들도록 노력할게요. 금목TV 회원님, 매일 운동하는 방법 뭐가 있을까요?
제가 말했듯이 몸이 변해. 거울 앞에 섰을 때 내 몸이 변하고 옷 입을 때 옷이 막 쑥쑥 들어가기 시작해. 그럼 그때는 김쌤이 우리 회원님들 운동하지 마세요 해도 운동할 수밖에 없어요. 왜? 거울 앞에 선 내 자신의 모습이 마음에 들면 자신감, 자존감 당연히 올라가고요. 옷 입을 때 옷이 커지기 시작하면 옷 사이즈가 조금씩 줄면 옷 핏도 예뻐지고 아무 옷이나 다 입으면 다 이쁘다는 그 자신감 때문에 운동을 안 할래 안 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김쌤 중간중간 멘트도 너무 웃기고 관절에 무리가 오지 않아서 너무 좋아요. 그리고 특히 혀 짧은 소리가 너무 좋다고 하셨는데 우리 회원님들 김쌤 혀 짧은 거 티 나나요? 자, 황자영 정한바라기 회원님, 앞치마 입고 운동 영상 찍는 이유가 있나요? 말했듯이 우리 엄마들을 위한 운동이고 뭐 유튜브나 헬스장이나 가면 정말 남성분들 여성분들 몸 좋은 분들 많잖아요. 너무 잘생기셨고 멋지고 예쁘고 많은데 우리 사회에 이제 대다수는 더 평범한 사람들이 많잖아요. 그런 평범한 사람들도 아무 거리낌 없이 좀 더 높은 목표보다 조금씩 운동을 좀 더 즐겁게 해서 자연스럽게 이제 운동과 친해질 수 있는, 좀 더 운동을 저런 사람들 약간 뭐 인플루언서들만 하는 게 운동이다 라고 생각하는 게 아니라 더 친숙하게 느낄 수 있지 않을까. 더군다나 남자인 제가 앞치마를 입으면 우리 회원님들이 좀 더 재미의 요소로 받아들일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앞치마를 입게 되었습니다. 자, 럭키맘 회원님, 매트 그거 어디 거예요? 제가 사용하는 매트는요, 독일 BSW 매트고 유도 매트예요. 유도 매트. 네이버에 유도 매트 검색하시면 나오는데 가격이 비싸요. 거의 20만원 돈대까지 가요. 그 정품 브랜드는. 그리고 하나의 단점은 조금 무거워요. 자, 비와 당신의 이야기 5763님, 영상 속 장소는 근무하시는 헬스장인가요? 네, 영상 속 장소는 김쌤이 오전에 근무하는 고척체육센터입니다. 자, 각각의 영상에서 다양한 동작들은 김선생님 운동 창작인가요? 스케이트 동작, 수영 동작, 그리고 짱구 동작 등 너무 재밌는 동작들 보면 어디서 가져오시는지 궁금해요. 뭐 kickback and fly나 working hands up 같은 거는 뭐 유명 외국 유튜버 분들 거 응용해서 따온 것도 있고요. 그리고 아니면 헬스 운동에 있는 동작들을 김쌤이 응용한 것도 있어요. 근데 이제 뭐 스케이팅, swimming, 짱구, 애교 댄스 막 이런 거는 김선생이 다 몸을 움직여 보면서 창작한 동작입니다. 자, 조미연 회원님, 체육 전공하셨나요? 아니요, 김쌤은 경영을 전공하고 그 다음 회사 다니다가 퇴직하고 이제 체육 이쪽으로 이제 진로를 정해서 자격증 공부해서 트레이너가 됐습니다. 자, 다이어트 하다 힘들 때 어떻게 하세요? 아까 말했듯이 내가 처음에 다이어트를 왜 시작했는지 이제 계속 되새겨봐요. 아, 살이 쪘었을 때랑 빠졌을 때 그 주변의 다른 반응들, 그리고 거울 앞에 섰을 때 내 자신의 만족도를 계속 생각하면서 한번 완벽히 빼놓으니까 일정한 체지방은 계속 유지하고 있는 것 같아요.
자, 기쁨 가득 회원님, 김쌤 다이어트 스토리가 궁금해요. Before after 사진 보여주실 수 있나요? 김쌤 before after 사진 공개합니다. 자, 김쌤이 다이어트 성공한 그 스토리는 요요현상도 진짜 많이 겪어봤는데, 이거는 진짜 식단관리법 봐주시면 김쌤이 진짜 요요 안 오고 다이어트 성공할 수 있는 비법을 진짜 완벽하게 공개해 드릴게요. 이건 진짜 필승 방법, 필승 방법. 나치아 회원님, 엄마TV를 하게 된 계기가 어떻게 되세요? 저희가 이제 고척체육센터에서 스트레칭 수업을 하는데 어머니들이 맨날 동작을 까먹으시는 거예요. 이제 장난으로 왜 이렇게 까먹냐고 하니까 어머니들이 선생님 우리는 문 열고 나가면 까먹어요, 이렇게 장난으로 말씀하셔서 어떻게 하면 안 까먹고 하실 수 있게 할까 하다가 핸드폰으로 이제 내가 영상을 찍어서 카톡방에 뭐 보내드려야지 했는데, 친구가 그렇게 하면 이제 어머니들이 보면 눈이 나빠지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럴 거면 차라리 더 많은 분들을 위해서 카메라랑 노트북이랑 마이크랑 이런 거 사서 유튜브를 해봐라 해서 되게 처음에 어떻게 하다 그냥 얼렁뚱땅 시작하게 됐습니다. 얼렁뚱땅. 자, 윤소라 회원님, 김쌤 이상형 궁금해요. 김쌤 이상형은 좀 긍정적인 분이 좋아요. 좀 힘든 일이 있어도 이렇게 웃으면서 아니면 더 힘든 상황 속에서 화이팅 할 수 있는 사람이 좋고, 요즘에 좀 운동하는 직업을 갖고 계신 분들이 더 매력적으로 보이더라고요. 좀 더 활기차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양긍정 의원님, 실시간 방송은 안 하세요? 실시간 방송은 엄마TV 구독자분들 또 봄탱이 회원님이 있는데 그분과 약속한 게 5만 구독자 달성하면 실시간 방송할 거고, 제가 이렇게 댓글을 일일이 이렇게 막 성의껏 달다 보니까 영상 또 새로운 걸 준비하는 속도가 늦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뭐 일주일에 한 번 우리 회원님들이 질문하는 시간을 실시간을 켜서 진행해볼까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민댕이 회원님, 브이로그 영상은 안 찍으시나요? 다이어트 식단 식사나 아니면 뭐 일상생활 영상은 안 찍으시나요? 이거 뭐 김쌤 우리 회원님들이 원하시면 찍는데 봐주실 건가요? 한번 옛날에 생각했던 적이 있는데 우리 회원님들이 안 봐주실까봐 무서워서 촬영을 못했어요. 자, 그리고 민댕이 회원님은 뭐 운동 끝나고 나서 목이 말라서 물을 많이 마시는데 어떠냐 물어보셨는데, 운동 끝나고 물은 무조건 많이 마시세요. 근육의 90% 정도가 수분이기 때문에 수분 섭취는 근육량 늘리는 데도 좋고 다이어트에도 좋기 때문에 우리 회원님들 물 꼭 많이 섭취하세요. 자, 그리고 봄탱이 회원님, 말겨면 쓰신 분 친구인가요? 얼굴 공개했으면 좋겠어요. 이거 찰스랑 제가 얘기를 해봤는데, 찰스야 우리 한 10만 되면 얼굴 공개하자, 이벤트로 실버 버튼 받으면 하자 했는데, 찰스가 자기는 10만에 배부르지가 않다고 100만을 불렀습니다. 100만. 만약에 진짜 100만 명의 구독자가 되면 제가 꼭 찰스와 얼굴을 공개하는 이벤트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우리 회원님들, 우리 구독자분들이 엄마티비에 대해 주신 질문들이었고요. 엄마티비에 정말 많은 관심과 애정을 가지고 질문 남겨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자, 우리 다음 편에는 엄마tv 식단관리법에 대해서 김선생이 정말 성심성의껏 준비해서 좋은 영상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우리 내일 또 만나요. 안녕! 큐! 좋았어. 잘 찍었어. 좋았어.